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릴 때 행복하도록 만드셨고, 물고기는 물속에서 헤엄칠 때 행복하도록 만드셨고, 인간은 육을 가진 영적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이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오직 그분을 앙망할 때 새 힘을 얻고 행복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거짓의 아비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죄를 범하고 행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는데 영적으로 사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마귀의 권세 아래 놓였고 죄인이 되었고 하나님을 떠나 영적으로 사망한 상태인데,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근본 문제입니다. 이게 뿌리 근자의 근본 문제죠. 모든 인간의 문제는, 근본 문제는 이 세 가지 때문에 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인간은, 보십시오. 완전히 이제 관계가 끊어져 버렸죠. 본질상 진노의 자녀, 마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우상과 종교를 섬기게 되었는데 이 일에 백 퍼센트 귀신이 역사합니다. 마귀의 자녀가 되었단 말은 어릴 때부터 교회만 다닌 사람은 잘 모릅니다. 불신자는 바로 알죠. 운명 사주팔자에 묶였죠. 점을 치면 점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종교를 섬기게 되는데요. 이걸 계속하다 보니 인간은 영적 존재인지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집니다. 마음과 정신에 고통을 당하며 살게 됩니다. 만족이 없죠. 이렇게 살다 보니 인간의 육신과 그의 삶에 고통이 오기 시작합니다. 질병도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결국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영원한 불못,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걸로 인생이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후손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오 절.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래서 이것을 보고 영적 대물림이라고 합니다. 성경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대로 되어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인간이 지구 역사 이래 계속 몸부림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몸부림치는 인간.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 인간이 선행을 해보기도 하고 도덕적으로 살아보지만 그 모든 행위는 빨아도 빨아도 깨끗해지지 않는 더러운 옷에 불과하다라고 선포합니다. 이걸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죠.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철학, 지식, 사상에 빠져보지만 이것으로도 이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 마음을 비우고 명상에 빠질수록, 종교에 빠질수록 이건요 더 위험합니다. 일곱 배나 악화됩니다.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에 빠지게 되죠. 그 어떤 것으로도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인간을 사랑하사 구원의 길을 여셨는데 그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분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이걸 보고 왕 같은 왕의 일을 하셨다라고 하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대속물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참 제사장의 일을 하셨는데 예수 믿으면 모든 죄 사함받습니다. 우리의 행동으로 용서받는 게 아니죠. 예수님이 죄값을 치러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에서 생명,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죽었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선지자의 일을 하셨습니다. 구약에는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세 직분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다윗이 내가 왕 되고 싶소, 투표합시다. 만장일치되어도 머리에 기름을 붓지 않으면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맞지요? 머리에 기름을 붓는 순간 하나님이 임명합니다. 제사장도 그러하고 선지자도 그러하죠. 이 세 가지 일을 하신 분을 보고 그리스도라는 직분을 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는 뜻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음 전할 때 확실하게 알려주셔야 됩니다. 제 이름은 이재웅입니다.
누군가가 제게 물어봅니다. 저 남자 누구냐고. 설교도 해야 되고 심방도 해야 되고 뭐 기도도 해줘야 되고 뭐 하는 일이 많죠. 한마디로 말하면 목사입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이것은 저의 이름이요. 이것은 제가 하는 일, 직분을 말합니다. 목사가 제가 아닙니다. 제 직분일 뿐이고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이름입니다. 구원자의 이름. 왜 꼭 예수를 믿어야만 합니까? 마리아도 아니고 안상홍도 아니고 왜 꼭 예수입니까? 그분이 하신 일입니다. 그리스도 일을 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그 누구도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죄 문제, 사단 문제, 지옥 문제, 생명 문제 해결하신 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 누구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만일 부처님이 석가모니가 그리스도 일을 했다면 저는 지금 석가를 그리스도로 믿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는 이름이요. 누구시냐는 거죠. 우리 구원자. 이분이 왜 우리 구주입니까? 왜 이분을 믿어야만 합니까? 그리스도 일을 하시기 때문에. 기름 부음받은 자. 그래서 지금도 예수 이름을 부를 때만 귀신이 떠나갑니다. 저는 현장에서 한두 번 본 게 아니거든요. 정말 예수 이름 부를 때 귀신이 떠나갑니다. 여러분 집안에 흐르는 가문의 저주, 온갖 죄 문제, 뭐 타락 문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시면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모두가 한 번은 죽죠? 그러므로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잠언 이십칠 장 일 절. 하루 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음이니라. 그러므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전도자와 목사를 통해 예수님을 믿으라고 마음문을 두드리니 마음을 열면 내가 너에게 들어가리라. 영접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 예수가 나를 위해 이 일을 행하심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느니라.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얼마나 은혜됩니까? 천하의 죄인이라 할지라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사단에게서 해방되고 모든 죄 용서받고 하나님 만나게 됩니다. 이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완전히 약속을 하셨죠? 어느 정도로 구원하시냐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이제 하나님이 영원히 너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보혜사 성령이 영원히 인도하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천사가 우리를 도우러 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자, 예수 이름으로만 떠나가는 거 아니라 우리가 예수 이름을 가지고 가면 우리가 예수 이름 부를 때 귀신이 떠나갑니다. 하늘에, 하늘로부터 번개처럼 떨어지고요.
빌립보 삼 장 이십 절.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결국 천국 갑니다. 예수 믿을 때 천국 시민권이 주어집니다. 네. 그 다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이 땅에 사는 동안 구원받고 헛되게 살지 말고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정복권. 이 예수님을 지금 나의 유일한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살아왔습니다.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나의 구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영접합니다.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오시옵소서. 내 영혼 속에 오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남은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드립시다.